네, 오늘은 좀 강력한 파워가 필요한 두껍게 치는 장단장 더블레일, 밀어치기 더블레일 형태나 단장단 밀어치기 더블레일, 또 삼지 같이 좀 수구가 좀 임팩트가 가-, 많이 실려야 되는 공을 칠 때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용하는 꿀팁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 방법은 그립을 좀 강하게 쥐시라는 거예요. 그립을, 그립을. 선수분들 같은 경우는 그립을 쥐는 타이밍이 워낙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쥐고 있다가 임팩트 순간에 힘을 정확하게 전달을 할 수가 있는데, 저점차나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많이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립을 꽉 쥐시고, 중요한 거는 백스윙 할 때도 그대로 꽉 쥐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보통은 백스윙을 편하게 하려고 그러면 자, 왼쪽의 사진처럼 엄지, 검지가 이렇게 풀리게 돼 있어요. 자, 그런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백스윙을 할 때도 그립을 최대한 주먹의 모양을 유지하려고 했을 때는 엄지, 검지가 상당히 밀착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큐가 백스윙 할 때 좀 들리려고 할 때 최대한 안 들리려고 하는 노력을 하시면 상당히 손목과 엄지, 검지가 밀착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 가지가 힘 있는 배팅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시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장단장 배치와 단장단, 조명우 선수가 월드컵에서 공략했던 단장단 배치, 삼지 배치 두 번씩 세 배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시면은 그립을 어떻게 쥐고 있는지 잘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립을 꽉 쥐고 있죠. 꽉 쥐고 있고, 백스윙 할 때 큐가 들리는 걸 최대한 억제하면서 지금 엄지, 검지가 상당히 밀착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우리가 펀치할 때도 주먹을 꽉 쥐어서 펀치 기계로 힘을 전달하는 것처럼, 자, 조명우 선수는 자, 이런 월드컵에서 일목적구가 거의 한 포인트 있는 데까지 밀어치기 더블 레일을 공략하는데 저는 그 정도는 힘들고, 자, 화면상에는 가까워 보이지만 반 포인트 이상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. 반 포인트 이상 떨어진 위치를 공략한 겁니다. 공략 방법은 좀 전과 같은 방식이고요. 그립을 꽉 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때도 그대로 최대한 엄지, 검지를 밀착한 상태에서 그립을 풀지 않고 공략한 겁니다.
자, 이번엔 삼지죠. 삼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일적구가 가깝고 얇게 칠 때는 그립이 느슨하고, 느슨하게 해서 던져도 상관이 없어요. 자, 그런데 일목적구가 조금 멀고 조금 두께를 써야 될 때는 자, 힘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치면 자, 힘이 부족하지 않죠. 자, 여러분들도 자, 이런 공들이 잘 안 되셨던 분들은 그립을 꽉 쥐시고 엄지검지를 잘 밀착시키신 다음에 단단하게 견고하게 한번 공략해 보시면 자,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. 달달한 삼십 점이 사용하고 있는 제이플라워 큐입니다. 현재는 최신 모델인 버전 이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. 두 모델 모두 동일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 디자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입 방법은 제이플라워 큐 공식 홈페이지나 개별 문의를 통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개별 문의는 박세용 대표님께 전화나 문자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자 혜택으로는 기본 사은품 외 특별 사은품이 지급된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. 화면 하단 슈퍼땡스 기능을 통해서 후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